네, 안녕하세요. 한일부부 성빈, 위아 카나비니.
かなカナビニ。
저희 그 지금 추석 연휴 맞아가지고 지금 둘째 날 대부도 와 있거든요.
はい。うん。
어, 대부도 둘째 날 아침 점심 겸 그 조만간 식당 가가지고 그 꼬막 한 판 그리고 막국수랑 먹고, 저희 지금 방아머리 해변?
<laughs> ええ、あと、マックスね。うん。
네, 와 있어요. 어, 근데 어, 오늘 날씨가 지금 오늘 시월 일일 맞지?
うん。
시월 일일인데 너무 더워가지고, 예.
맞아요。いやー、じゅうがつの気温じゃないですわ。 <laughs>
어제 어머니가 뭐 연락 오시지 않았었어?
うん。なんか日本だとまださんじゅうどぐらいまで上がるとか言って。うん。
뭐 일본도 어제까지 뭐 삼십 도 막 이랬다고 다음 주나 돼야 조금씩 시원해지지 않을까 이렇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そうそうそ うそう。うん。
아, 아무튼 지금 햇빛 아래에 있으면 너무 더워가지고 지금 그냥 이쪽 그늘로 와가지고 지금 영상 하나 찍고 이제 좀 바다로 내려, 어, 바닷가 내려가 보려고 하는데, 네, 오늘은 그 저희 일본 갔다 온 후기 뭐 간단하게, 그래봤자 이제 제 느낌?
<laughs> うん。おう。うん。
약간 이제 저는 거의 첫 일본, 어, 여행? 관광이다 보니까, 예,
そうね、ちゃんと日本見たのは初めてなんで。 <laughs> 今回 は。
그래서 이제 저의 그 후기를 간략하게 한번 이야기를 해보도록 할게요.
はい。
예, 일단 일본의 여름은 더워요.
うん。
뭐 따로 할 수 있는 말이 없어요.
いやー、なんか、
저 진짜 얘기는 듣고 갔지만 카나한테 덥다 덥다 얘기는 듣고 갔는데, 와, 그 정도로 더울 줄은 꿈에도 몰랐고 진짜로.
うん。いや、なんか暑いっていうより危険です。なんかさんじゅうはちどとかぐらいまで上がるんで、本当にね、体調に気をつけていただきたい。もし行かれる方いらっしゃれば。うん。
제가 이제 첫 번째 일본 갔을 때, 두 번째 일본 갔을 때는 계속 비만 왔었어가지고 이번에 사박 오일 동안은 비가 안 온 건 좋았어요.
そうね。うん。
좋았는데 죽어요. 그냥 진짜 진짜 각오하고 가셔야 돼요.
本当に。
한여름에 여, 이, 그 일본 가실 거면은, 어, 실제로 그 운전면허 갱신 때문에 저랑 어머니랑 먼저 그 돈키호테에 있던 쪽에 이동을 하고, 카나가 나중에 뒤따라왔는데 카나가 오던 전철이 오다가 중간에 한번 멈췄었대요.
うん。そうそうそう。
그 탑승하고 계시던 승객 한, 한 분이 더위 때문에 쓰러지셔가지고 그 전철이 멈추는 일까지, 그 정도로 더워요 진짜로.
うん。
그래가지고 그 일본에서 출발해가지고 이제 한국 들어오고 나니까 이제 한국의 더위는 아무것도 아니에요 진짜로. 어, 시원하더라고요 한국은. 아무튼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한여름에 일본 가실 거면은 모르겠어요.
本当に。うん。
카나 얘기로는 도쿄 지방 쪽이 더 덥다고 얘기하는 것 같긴 한데,
でもなんかあの、私が、なんだろう。日本いた時って、まだ最高気温がさんじゅうろくどとかだったんですよね。でもなんか最近、てかこの前行った時にさんじゅうはちどとか、時、ところによってはよんじゅうどまで上がったところもあるって聞いたんで、本当に気をつけてください。うん。危ないです。
아무, 아무튼 덥다는 거 꼭 기억하시고, 예, 가시길 바라겠습니다.
うん。お<laughs> コットンキャンディー。
그 일본을 세 번째 가는 거긴 한데 이제 진짜 일본이라는 나라를 뭐 사박 오일 짧은 기간이었지만 제대로 즐겨본 거는 이번이 처음이었었어요.
うん。
그래도 그 도쿄 한복판에서 진짜 그 일본의 일본 사람들의 생활 모습과 그 또 문화와 이런 것들을 음, 한번 제대로 보고 올 수 있는 기회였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느끼기에 캐나다 밴쿠버 쪽에 있을 때 느꼈던 그 느낌이랑 되게 많이 비슷하다라고 생각을 하고 왔거든요.
そうね。うん。うん。おー。
뭐 다 아시다시피 한국은 빠르고 급하고 이제 막 많은 것들이 바쁘고 막 그런데, 물론 일본도 그래 보이긴 하는데 그 안에서 뭔가 찾을 수, 한국에선 찾을 수 없는 그 여유로움 약간 그런 게 저도 모르게 이제 보이더라고요.
ああ。
물론 캐나다만큼의 그런 여유로움을 보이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한국과 비교했을 때는 그래도 아, 굉장히 그래도 편안한 그런 느낌을 받고 왔어요.
うん。
네.
確かに。なん か、うん。
내가 느낀 게 맞아?
그렇게 바쁘게 움직이는 사람들이 안 보이기도 하고, 여유롭다. 한국보다는. <laughs>
아무튼 그랬는데, 음. 근데 오늘 그 주제 관련해가지고 카나도 오랜만에 이 년 거의 이 년 반 만에, 네, 일본을 갔는데 이 년 반 만에 일본 가가지고 느낀 점을 좀 이야기를 하고 싶대요.
そうね。うん。<laughs> なんか、韓国って結構みんなもうカード文化なんですよね。なんでどこ行ってももうカードで、もう電車とかバスとかはもちろんカードで乗りますし、もう計算とかも全部カードでやるんですけど、日本だとまだまだ現金文化が多いなっていうのはすごく感じましたし、今回私とオッパのスイカを、あ、キョトンカードですけど、私のお父さんとお母さんがあの事前に準備してくれて、で、なので、その、まあ、充電というか、チャージだけすれば、バスも電車も乗れるんで、そういった部分ではスイカがあったから <laughs> 良かったけれども、外国の方でもし日本行かれる方とかだと、今なんかスイカそんなに売ってないらしくて、で、ない方だといちいちその行き先見ていくらだっていうのを現金で買わなきゃいけなかったりとかっていうのがまだそうなってて、ちょっときついっていうか、そういったものが文化の違いって言いますか、日本行かれるときに注意された方がいいんじゃないかなっていう点で、あと、まあ、日本行った目的が結婚式の準備と、あと私の運転免許の更新がほとんどだったんですけど、運転免許の更新も、韓国だとほとんどの情報とか手続きとかって、もうパソコンでタタタってやって、そこに行ったらすぐ受け取れたりとか、手続き自体もいち、にじかんぐらいで終わるようなことがすごい多いんですね。まあ、パリパリ文化なんで。で、運転免許の更新行った時に、まず何をしたかっていうと、もう、書類を書くとか、そういったものが、まあ、よんまいぐらい書いたかな。と、自分の写真貼ったりして。で、講習も受けてってなると、もうほぼ一日それで使ったわけですよ。韓国やったら、まあ、申請していち、にじかんぐらいでパッて受け取れたりするんですけど、そういった部分では、あの、まあ、韓国との違いっていうのを感じました。うん。
그래서 일본 사람이 느끼기에 한국의 그 빨리빨리가 지금은 어때?
うん。<laughs> あの、일처리 할 때는 좋죠. 근데 일상생활 할 때는 뭐 엄청 급하니까 뭐 이렇게 왜 이렇게 급하냐 생각할 때는 있고. Case by case.
야, 근데 진짜 뭐 그 항공사에서 일할 때 특히 한국 그 승객분들 이렇게 대응을 할 때 제일 힘들어했던 게 빨리빨리 해달라는 거.
<laughs> そう。うん。そうなんですよ。
예, 그런 걸 제일 힘들어 했는데 조금 이번에 <laughs> 일본 가가지고 일본 사람이 일본에 대해서 답답함을 느끼는 모습을 보고
<laughs>
<laughs> 저, 저도 웃겼거든요, 되게. 음, 적응을 하고 있는 거예요, 이제 한국에.
あ、そうなのかな。 <laughs>
사실 한국, 일본 그러면은 같은 아시아 국가기도 하고 굉장히 제일 가까운 나라기도 하고 그러다 보니까 차이가 나봐야 얼마나 차이가 나겠어라고 생각을 하고 갔어요, 사실.
うん。そうね。うん。
그런데 와, 생각보다 진짜 그 문화 차이, 뭐 생활 습관 차이, 막 이런 것들이 진짜 크더라고요. 어, 뭐 한 예로 뭐 식사 예절이라든지 뭐 어떤 뭐 진짜 뭐 하나하나 얘기하기 너무 많은 것 같은데, 음, 아무리 가깝고 아무리 예, 그 같은 아시아 국가라고 하지만 네, 분명히 국가들마다 가지고 있는 그 나라의 문화와 특색은 확실히 있구나라는 거를 어, 이번에 좀 많이 느끼고 오게 됐고, 어, 이제 저희가 지금 이제 시월달 들어왔네요.
うん。確かに。うん。
이번 달 이십일 일 날 저희 이제 일본 결혼식 때문에 일본을 가야 되는데, 어, 이번에 일본 갔을 때는 더 재미있는 시간 보내고 왔으면 좋겠습니다.
あ、そうよね。はい。うん。
어, 하실 말씀 있으세요?
まあ、日本と韓国、まあ、さっきパパ話しましたけど、近い国だし、似ているところもすごくいっぱいあるので、ほとんど一緒でしょみたいに考える方もいらっしゃると思うんですね。でも小さなことが文化の違いだったり、習慣の違いだったりっていうものがあるので、まあ、楽しい部分でもありますし、興味深い部分でもありますし、逆に、まあ、お互いの文化を理解しなきゃいけない部分っていうのもかなりあるので、うん。っていうのは、私も韓国に住んで、久々に日本に行って、あ、こういうのが文化の違いなのかな、こういったことが似てても違うのかな、みたいなのは感じて、なんか新しい発見でしたね。うん。
아무튼 지금 이번 추석 연휴에도 지금 일본에 여행 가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이 있다고 얘기를 들었고, 뭐 하늘길이 뚫린 만큼 앞으로도 이제 한국, 일본 왔다 갔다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을 텐데, 이 문화의 차이를 느끼면서 이렇게 또 관광도 하시고 생활을 하시다 보면은 되게 재밌는 시간이 될 수 있을 거라 생각을 합니다.
うん。うん。 楽しいと思います。
네, 그러면은 저희는 저 바닷가 구경하러 갈게요.
はい。
저희 또 다음 시간에 지금까지 카나비니의 성대.
<laughs> かなでした。バイバイ。 <laughs>